안녕하세요, 호야쌤입니다. 오늘은 리포머 short box를 이용해서 전신 운동을 준비했는데요. 스프링은 딱 한 번만 변화를 시키고 short box를 이용해서 하는 운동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운동은 우리 seated footwork이라는 동작이에요. footbar 위에 좌골이 앞쪽에 걸쳐지도록 해서 앉은 자세를 개선할 수 있고, 자, 하지 정렬을 맞출 수 있는 운동이에요. 자, seated footwork, 자, 시작을 할게요. 자, 앉은 상태에서 좌골이 우리 footbar 앞에 걸쳐지고, 자, 발은 우리 골반 넓이 하셔서 뒤꿈치가 우리 carriage 끝에 걸쳐지도록 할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 밀어내는데, 처음에는 우리 dorsiflexion, 발을 등을 당긴 상태로 진행을 할게요. 자, 앉은 키가 계속 커지도록 해주시면서 다리를 밀었다 당겼다 할게요. 이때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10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발등을 당기는 게 아니라 발바닥을 carriage 에 꼭 닿은 상태에서 길게 뻗어내면서 하나, 똑같이 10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하고 끝까지 carriage가 들어와서, 자, 반대편으로 넘어갈 때 흔들리지 않게 조심해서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양손은 우리 short box에 자, 모서리를 잡고, 자, 발은 필라테스 V자를 만드시고, 자, 우리 힌지에 하듯이, 자, 몸은 최대한 세우는데 약간 사선으로 몸이 기울어진 상태에서 발은 필라테스 V하고, 자, 그대로 쭉 최대한 멀리 뻗었다. 다시 마시면서 개구리 자세 하듯이 다리를 벌리면서 굽혔다 폈다 하실 거예요. 다시 10개 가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carriage가 끝까지 들어온 상태에서 자, 그대로 우리 왼발은 뒤로 오른발은 앞으로, 그리고 양 한 손은 우리 footbar의 가운데를 짚고 자, side plank 갈 거예요. short box를 멀리 밀어내면서 side plank 가실 거예요. 자, 이대로 10초 버티는데 이때 미는 팔이 굉장히 지탱하고 있는 팔을 계속 밀어내면서 자, 버텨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잠깐 들어올 때는 자, short box 위에 앉는다는 느낌으로 돌아오셨다. 자, 다시 그대로 멀리 밀어내면서 자, 우리 한 팔을 넓게 벌려서 자, 이 상태에서 우리 Twist 할 거예요. 크게 공을 안는다는 느낌으로 자, 손은 큰 포물선을 그리면서 왔다가 엉덩이는 우리 pike 자세, inverted V 자세 갔다가 다시 그대로 플랭크. 자, 10번 갈 거예요. 하나, 다시 둘, 자, 셋, 크게 공을 안듯이 다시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하고 그대로 무릎 굽히면서 short box 위에 앉아주실 거고, 자, carriage가 끝까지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발 바꾸세요. 자, 그대로 오른발이 앞에 왼발 뒤로. 자, Side plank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잠깐 들어왔다가, 자, 왼팔로 foot bar 계속 밀어주시면서, 자, 그대로 Side plank twist 할게요. 자, 그대로 큰 공을 안듯이 하나, 다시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갔다가 그대로 carriage 가져오시면서 앉아주시고, 자, 우리 short box에 뒤꿈치 하이하고, 자, foot bar를 양손으로 잡고, 자, 그대로 플랭크 하셔서, 자, Jack Rabbit이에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토끼가 뜀박질 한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는데, 이때 엉덩이 위치가 너무 아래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자, 유지하시면서 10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돌아왔다. 자, 다시 Jack Rabbit 한 번 더 가는데 좀 더 난이도를 올릴게요. 자, 그대로 플랭크. 자, 한 다리를 그대로 뒤로 멀리 계속 차내면서, 자, 지탱하고 있는 다리로만 하나, 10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다시. 자, 그대로 반대발 길게 뻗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그대로 들어오세요. 자, 다시. 자, 밑에 바닥에 발을 내려놓을 건데, 자, 이 상태에서 스쿠터를 가실 거예요. 다리는 계속 길게 뻗고, 자, 런지 하듯이 밑에 다리를 살짝 굽혀주시고, 자, 천천히 굽혔다, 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 자, 그대로 딱 지탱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다시 carriage 올라오시면서 앉고. 자, 마지막으로 스프링을 좀 교체를 할게요. 자, 스프링을 자, 끝까지 자, 뭐 다 걸어주신 상태에서 자, 리포머 스트랩에 발을 끼우고 우리 side sit-up 갈 거예요. 자, 다리를 자, 걸어주신 상태에서 자, 숏박스에 약간 양반다리 엉덩이가 걸쳐지도록 한 상태에서 자, 손은 머리 뒤로 깍지 끼시고 자, 옆으로 누우시면서 우리 반대쪽 엉덩이가 떠지면서 다리를 자, 스트랩에 걸어둘 수 있게 자, 갔다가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다시 길게 올라왔다가 자, 한 번 더. 자, 쭉 길게 늘어뜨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쭉 올라오셨다. 자, 마지막 자, 그대로 쭉 몸을 길게 늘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 리포머 프레임을 잡고 자, 몸을 그대로 한번 쭉 꼬아주세요. 자, 그러면서 호흡 한 번 더 호흡하시고, 자, 그대로 올라오셔서 앉고 반대쪽 갈게요. 자, 우리 그대로 발 걸어서 자, 숏박스 끄트머리 양반다리 하듯이 앉고 손머리 뒤로 깍지 끼고 자, 옆으로 누우면서 자, 반대쪽 엉덩이가 떨어지도록 하셔서 자, side sit-up. 자, 버틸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높게 올라와서 자세 잡아주시고 자, 다시 길게 늘리면서 자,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다시 올라오시고 자, 마지막 그대로 쭉 길게 늘어뜨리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바닥 보면서 프레임에 한 손씩 내려서 자, 몸을 쭉 늘려주시면서 호흡 두 번 할게요. 마시고 뱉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그대로 우리 side sit-up 올라와서 앉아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 하이힐 신는 것처럼 자, 숏박스에 발 닿고 자, 숏 스커트 하실 거예요. 자, 그대로 자세 잡고 우리 기마 자세처럼 일어나셔서 자, 그래도 앉았다 일어났다 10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마무리해 주세요. 자, 제가 준비한 리포머 시퀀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숏박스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숏박스가 흔들리지 않도록 세팅을 해 주셔야 되고, 우리 스쿠터 할 때는 제가 non-slip 양말을 안 신었기 때문에 밑에 non-slip 패드를 깔아놨어요. 그래서 미리 그런 것들 준비를 해주시고, 우리 side sit-up 할 때 스트랩에서 발이 빠지지 않도록 발등을 꼭 당기고 실시를 해주시면 전체적인 코어뿐만 아니라 특히 하체 쪽에 좀 강한 운동이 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그리고 댓글까지 감사합니다.